제 트위스트 속도를 보여드릴게요. 수상한 사육자입니다. 어, 이게 아니, 원래 이게 아닌데요. 좀 빠르게 해볼게요. 어, 이게 아닌데 큐브가 좀 버벅거리는. <laughs> 다시 해볼게요. 아이. 다시 해볼게요. 어, 이제야 부드럽게 되네. 트위스트는, 트위스트는요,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아, 실수했다. 어쨌든 트위스트는 그러니까 이거예요. 이걸 여러 번 반복해서 그걸 여러 번 여러 번 엄청 많이 연습해서 트위스트 실력을 높이다 보면 큐브 solving 속도도 점점 빨라지게 되는 거죠. 씩. 그리고 또 공식도 어, 고급화될수록 더 좋은, 더, 더, 더 solving 속도가 빨라지는 거고요. 자, 다른 영상에서 봐요. 빠이루.